노르는 아저씨만 보면 그냥 밥 생각이 나나 봐. 아저씨 이꼴 밥이야? 옳지. 이런 좋은 놈. 자, 받아 먹어 임마. 올라! 올랄랄라! 너 발길 지르면 안 돼. 니네 엄마 닮아야지 이놈의 새끼야.
루피러스. 봄이라 루피러스가 예쁘고 하단이 이제 정원이 점점 화려해지고 있어요. 파라솔이에요. 파라솔 꽃이고요. 펜지꽃을 물하게에다가 심어봤더니 나름대로 어울리네요. 여기도 펜지꽃. 제가 소품에다가 캐서 옮겨 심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약단지에도 펜지가 피었어요. 이야, 눈주름꽃들이 활짝 피었네요. 정말 사랑스러워요. 얘네들은 지피식물인데요. 땅으로 이렇게 번져가는데 꽃들이 참 예뻐요. 나름대로 바위 밑에서도 잘 자라고 있네요.
딩글딩글 소화시키고 있네요. 미덕이는 어디 갔디야? 덕삼이가 심심한가 봐요. 연이한테. 똥 싸고 와. 잘 갔다 와. 미덕, 아침에 어디 갔다 왔어? 응? 셋은 고기 먹었는데 너만 못 먹었잖아. 우리 사랑하는 미덕이. <clears throat> 응? 너 혼자 쏘다니면 못 먹어야. 응? 아저씨가 따로 챙겨주지 않으면. 그치? 제가 오늘따라 우리 미덕이 아이라인이 이쁘네. 응? 미덕아, 맛있게 먹어. 독삼이 먹었어. 니 딸은. 먹어.
아이고, 미덕이 많이 먹었어? 반절을 흘리고 먹었네, 이놈 새끼 육수를. 이? 노루, 넌 아저씨만 보면 올라와. 잘 놀다가. 놓으세요. 오, 또 덕삼이가 힘이 좋아졌네. 연희를 잡고 그냥. 미덕이는 똥 싸고 와야 돼. 밥 먹었으니까. 노루는 아저씨만 보면 그냥 밥 생각이 나나벼. 아저씨 이꼴 밥이야? 자갈 구를만 하지, 덕삼아. 자갈이 깨끗하지, 콩자갈이. 아, 망덕이가 안 와요. 왜 잘 놀다가 갔어? 어딜 갔어? 저들 똥 싸는구만. 밥 잘 먹고. 내가 나오는데 똥 싸러 나올 줄 알았어. 자, 응? 옳지. 이런 좋은 놈. 이런 좋은 놈. 너 이거 먹으려고 그러지? 너 조금만 먹어. 자, 자, 받아 먹어, 임마. 예, 또 발들어. 자, 이리 와, 덕삼이. 미덕이. 이리 와. 옳지. 봤냐? 옳지. 이런 맛이 있어야지. 이리 와, 덕삼이도. 이런 싸가지 없는 놈식이. 먹어, 임마. 여기 얼른 와서 먹어라. 얼른 와야지. <laughs> 어떻게 올라갔어? 응? 덕삼이는 어떻게 올라가고? 너 어떻게 내려와?
우후. 몇 마리가 빠져 죽은 거야? 7마리가 자살했네. 응? 육수에서 자살했어. 이런 경우도 있구만. 자살을 가끔 해요. 잠깐만 기다려. 이리 와, 믿어. 술 한번 먹어볼까? 치르치르 치르치르. 이리 와, 덕삼이. 응, 응. 옳지. 응. 옳지. 확 땡기지? 자, 노루도. 자, 노루. 이리 와. 자, 에이, 이놈의 새끼. 지금 발 대고 있어. 덕삼이 너는 잘 안 되겠다. 넌 나중에 노루부터 한번 해볼까? 너가, 응. 옳지. 응. 자. 아하, 발은 안 돼. 다 먹었냐? 발도 세우지 마.
결아, 발에다 대고 꾹꾹이를 하고 있어요, 우리 결이가.
뭐세요? 아이, 발톱을 세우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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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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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발톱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 아파라. 가 있어.
에. <laughs>
아파 죽겠네. 아이고, 아파라.
우리 결이가 아주 애교 만발이야, 아주. 내내 조용하다 아저씨가 아침에 2층에서 내려오니까 그냥 난리네. 애들이 다 모여들었네.
내 이놈, 발톱으로 그렇게 할 수가 있어? 저기 노랑이가 왔구나. 저 이제 덕춘삼이가.
연희가 지금 저 꼴을 못 보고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꼴을 못 보는 게 아니고 가족을 지키기 위한 경계일 수도 있죠. 저도 배가 고팠나 봐요. 얼른 가서 닭가슴살을 데워놔야 되겠어요.
우리 연희가 애가 타서 죽네. 춘삼이가 온다고. 춘삼이는 여유작작 하는데.
춘삼이 왔구나. 응, 우리 춘삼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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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아이고, 너도 먹고 살아야지. 이리와, 아저씨가 줄게. 춘삼아. 춘삼이가 왔어요. 어서와, 춘삼아. 응. 연희만 지금 예민하게 지켜보고 있어요.
저기 비닐하우스 쪽으로. 새끼가 그냥 밀고 들어와. 어? 샘났어? 응. 우리 처처. 우리 처처. 에이. 결, 보나. 아이고, 힘들어.
아저씨한테 그냥.
힘들어 죽겠다, 이놈 새끼야.
<laughs> 어? 또 양발 빵꾸 났네 또.
응?
어? 양발 빵꾸 났어. 아휴, 참, 이게 빵꾸 났지도 <laughs> 시원해?
어쩐지, 저기 어디야, 이 방 디딜 때 시원하더라.
<laughs> 시원해? 얼른 빨리 벗어라. 아이고 참.
에이, 이런.
에휴 참. 결아.
이쪽도 여기 살았네. 아니, 여기도 나갔네.
아유, 아유 벗어서 버리자.
버려보자. 예.
결이 너무 웃겨. 응?
에이, 에이, 이래. 에이, 에이.
음.
예, 이런 게 이뻐, 얘는.
음.
얘하고 초초하고.
음.
얘는 초초도 이러거든, 가끔.
음. 음.
올라타.
음.
근데 몸 쪽으로는, 몸은 안 올라타. 이런 거 이렇게 나오는데.
음.
좀만 기다려.
미다. 미덕이가 어린 양하네. 야, 술을 먹는 연습부터 한번 해볼까? 응. 니네 엄마처럼 먹어봐 임마. 손 안 대고 먹는 거야 이거 지금. 상전이 이렇게 먹는 것이다. 손 안 대고 푼다 그러지 이거. 끊어주잖아 입속까지. 덕삼이 한번 해볼까? 자. 아이고! 아이고! 발톱을 세우고 앞발질하네? 어이, 이런 아침부터 스크래치 나네. 너는 니네 엄마를 닮아 이놈아. 도로야. 저기. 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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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가 아침부터 두 군데를 그냥 이러. 넌 아직 멀었다. 이놈 새끼 스크래치 났네 손에. 야, 다른 동네 애들은 말이야 안아주고 그런데더라 이놈들아. 이것들이. 우리 집 길고양이들은 왜 그래요? 응? 그냥 하나같이 망덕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올라! 이놈 새끼 한 대 탁 때리고 싶네 이놈 새끼 그냥. 아침부터 너 세 군데 긁혔어 지금? 야, 고양이한테 긁히는 게 제일로 아파. 응? 장미 가시에 스치는 것보다 더 아파야. 역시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네. 이거 완전히 오냐오냐 그만 이거. 미덕이, 아니 저 덕삼이. 자, 또 발길질 이놈의 새끼. 저. 너 발길질하면 안 돼. 니네 엄마 닮아야지 이놈의 새끼야. 어디서 발길질하고 있어. 너 지금 아침에 세 군데 아저씨 스크래치 냈어? 응? 자, 이래. 아이, 무서워 죽겠네. 올라! 너 하나만 더 굽으면 우선지요? 이놈의 새끼들은 발톱이 어떻게 예민한가? 까지네, 까져. 아이, 시래려. 덕삼아, 네가 먹을 복을 찬다. 평생, 평생 핥아먹을래, 임마? 받아 먹어야지. 응? 그래야 뭐 만지고 하지. 그치? 역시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네.
야야, 노로 노로 끝. 이거 밥 먹자. 옳지, 가는 거 아니었지? 야, 근데 니네 개가 말이야, 밥 주는 사람은 성격을 닮아간대요. 근데 니네들은 안 그냐? 응? 완전히 너무요. 나쁜 놈 새끼들아. 응? 밥 먹으러 왔으면 감사 인사를 할 줄 알고 그래야지. 감사 인사는 개뿔이나 치워주면 돼. 달걀질은 해서. 아유, 먹어. 아이고, 허리야. 야, 연이 빨리 와서 먹어, 이놈아. 응? 112 서 있네. 어디 갈까 상의 중이냐? 저녁에는 짬짜장 줄게, 짬짜장. 참치에 닭가슴살. 니네들은 짬짜장 하면 이제 알아들어야 돼. 연여고 노로. 그래, 그래, 건강하게 고양이별로 가기 전까지 재밌게 살아라. 망덕이도 좀 찾아봐. 망덕이가 새벽에 나간 이후로 열흘째 안 오고 있다. 더덕이는 열 하루째 안 오다가 한 번 밥 먹고 안 온 지가 또 한 4일 됐고. 어디로 가는겨? 좋은 하루 되자.